대한민국 연예계를 주름잡고 있는 톱배우들 중 국민 여동생이라는 별명으로 사랑받는 박보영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여배우가 아니다. 그녀는 2000년대 후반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오며 한국에서 가장 부유한 여배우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다. 과연 박보영은 어떻게 이 엄청난 부를 쌓았으며 영화와 드라마에서 받는 출연료는 도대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그녀의 재산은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알아보자. 1. 박보영의 데뷔 과속 스캔들로 시작된 성공 신화. 박보영의 경력은 2008년 영화 과속 스캔들로 시작됐다. 이 영화는 그녀를 일약 스타로 만들었으며 국내외에서 엄청난 흥행 성과를 거뒀다. 당시 박보영의 연기력은 대중과 평론가들로부터 뜨거운 찬사를 받았고, 이는 곧 그녀의 몸값을 폭발적으로 상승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과속 스캔들 이후 박보영의 몸값은 영화 한 편당 수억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뛰어오르기 시작했다. 영화뿐만 아니라 박보영은 인기 드라마 오, 나의 귀신님, 힘센 여자 도봉순 등을 통해 그녀의 배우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다. 이 작품들은 모두 시청률과 화제성을 동시에 잡으며 박보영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였다. 그녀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시청률 보증 수표로 자리잡았으며 이는 그녀의 출연료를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끌어올렸다. 2. 엄청난 출연료. 박보영의 몸값은 얼마나 될까? 박보영이 현재 받고 있는 출연료는 상상을 초월한다. 드라마 한 회당 출연료가 무려 8천만 원 이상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영화 한 편당 출연료는 7억 원을 넘는다. 이는 대한민국 톱 여배우들 중에서도 가장 높은 수준에 속하는 금액이다. 특히 그녀가 출연한 넷플릭스 시리즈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에서는 안정적인 연기력과 감동적인 스토리로 큰 인기를 끌었으며 이 작품에서 받은 출연료도 엄청난 액수로 전해진다. 박보영은 2015년 당시 드라마 출연료로 회당 약 3천만 원을 받았지만 현재는 그 금액이 2배 이상으로 치솟았다. 이는 그녀의 꾸준한 연기력과 대중의 높은 기대감을 반영한 결과로 박보영이 출연하는 작품은 무조건 대박을 치는 경향이 있다. 따라서 제작사들은 박보영을 캐스팅하기 위해 엄청난 금액을 제시하고 있으며 그만큼 그녀의 몸값은 날로 상승하고 있다. 3. 광고 수입. 박보영의 상업적 가치는 어디까지? 박보영은 드라마와 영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광고에서도 활약 중이다. 그녀는 대중에게 친숙한 이미지 덕분에 여러 광고주들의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광고 한 건당 출연료가 약 4억 원 이상에 달한다. 특히 화장품, 의류, 가전제품 등 다양한 브랜드에서 박보영을 모델로 기용하면서 그녀의 광고 수익은 매년 천문학적인 수치로 증가하고 있다.
박보영은 매년 수십 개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이를 통해 연간 약 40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녀의 부드럽고 청순한 이미지와 더불어 작품마다 놀라운 연기력을 선보이는 박보영은 광고주들에게도 신뢰할 수 있는 모델로 자리 잡았다. 그 결과 그녀의 상업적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 중이며 이는 그녀가 한국에서 가장 부유한 여배우 중 한 명이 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4. 박보영의 재테크. 그녀의 재산 관리는 어떻게 이루어질까? 박보영은 출연료와 광고 수익 외에도 부동산 투자로도 큰 재산을 불렸다. 그녀는 서울 강남의 핵심 지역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매입하면서 부동산 투자에 뛰어들었으며 이를 통해 막대한 자산을 축적했다. 특히 그녀가 소유한 아파트는 현재 시세가 약 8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박보영의 재정적 안정성을 더욱 확고히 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박보영은 또한 주식 투자에도 손을 대며 그 수익을 꾸준히 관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그녀는 재정관리 전문가와 함께 체계적인 재테크 전략을 세워 단순한 연예인 이상의 사업적 성공을 거두고 있다. 그녀의 재산 관리 방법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으며 젊은 여배우들 사이에서도 재테크의 롤모델로 손꼽히고 있다. 5. 박보영의 미래. 그녀의 성공은 어디까지 이어질까? 박보영의 경력과 수입은 이제 막 정점을 찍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녀는 이미 연기자로서 그리고 상업적 가치를 지닌 스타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앞으로 그녀의 행보는 더욱 기대된다. 박보영은 여전히 많은 작품 제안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몸값은 매년 상승하고 있다. 특히 박보영은 팬들과의 소통에도 열심히 임하고 있어 그녀의 인기는 앞으로도 꾸준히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연예계에서 30대 대표 여배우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진 박보영이 과연 앞으로 얼마나 더 놀라운 기록을 세울지, 그리고 그녀의 재산이 어디까지 불어날지 귀추가 주목된다. 박보영이 한국에서 가장 부유한 여배우 중 한 명이 된 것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재능, 그리고 전략적인 재산 관리 덕분이다. 앞으로도 그녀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로서 더욱 빛나는 미래를 이어갈 것이다. 박보영의 부와 성공에 대한 국제 분석가들의 놀라운 반응은 다양하며 그 중에서도 몇몇 전문가들은 그녀의 급격한 부상에 대해 충격적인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헐리우드 스타일 부의 축적 방식과 유사. 국제 경제 분석가들은 박보영의 재산 축적 방식이 헐리우드에서 보이는 스타들의 부축적과 매우 유사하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영화, 드라마, 광고를 통한 수익 구조와 더불어 부동산과 주식 투자를 통한 재산 관리가 돋보인다는 것입니다. 박보영은 단순한 배우가 아닌 비즈니스 우먼으로서의 재능을 증명하고 있다. 한국의 미디어 산업에 대한 과도한 집중.
몇몇 분석가들은 한국 미디어 산업이 배우들의 높은 출연료와 광고 수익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는 우려를 표했습니다. 박보영의 성공은 놀랍지만 이러한 성공이 대한민국 연예계 전체의 건강한 흐름을 만들고 있는지는 의문입니다. 그들은 박보영의 출연료가 한국 드라마 산업의 제작비를 높이는 주된 요인 중 하나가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시아의 비욘세? 한국제 연예평론가는 박보영을 아시아의 비욘세와 비교하며 그녀의 영향력이 단순한 연예계를 넘어 사회적인 파급력까지 확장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박보영은 이제 그녀의 이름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이는 그녀가 단순한 배우 이상의 상징적 인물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부동산 투자 성공의 이면. 몇몇 경제 분석가들은 박보영의 부동산 투자 성공에 대해 주목하면서도 이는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과열된 상태라는 경고의 신호일 수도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박보영이 소유한 부동산의 가치는 그녀의 명성과 더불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지만 이는 장기적으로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 파급력의 글로벌 확장. 해외 미디어 전문가들은 박보영이 한국 내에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과 전 세계적으로 그녀의 파급력이 커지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박보영은 단순한 국내 스타가 아닌 글로벌 스타로서의 자리를 확고히 하고 있다. 이는 K-드라마와 K-영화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을 입증하는 또 다른 사례이다. 소셜미디어 파워를 통한 자산 증식. 한 소셜미디어 전문가에 따르면 박보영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유지함으로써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끊임없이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박보영의 진정성 있는 소통과 팬사랑은 그녀의 상업적 가치에도 직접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한국 연예계의 재정 불균형을 노출시키는 사례. 국제사회학자들은 박보영의 엄청난 수입이 한국 연예계 내의 재정 불균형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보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칭찬받을 만하지만 이와 동시에 한국 연예계 내부에서의 출연료 불균형과 상하 차이가 더욱 두드러지게 드러나고 있다. 박보영의 자산은 거품인가? 몇몇 전문가들은 박보영이 단기간 내에 엄청난 재산을 축적한 것이 잠재적인 거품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녀의 재산 증식 속도가 지속 가능할지 여부는 아직 확실하지 않다. 박보영이 지금처럼 계속해서 인기를 유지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경제 불안정 속 안정적인 자산 관리. 반면 다른 전문가들은 박보영의 경제적 불안정 속에서도 매우 안정적으로 자산을 관리하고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부동산과 주식 투자 전략은 매우 신중하게 이루어졌으며 이는 그녀가 단순히 배우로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재정 관리 면에서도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앞으로의 전망은 더욱 밝다. 박보영의 향후 경력에 대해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박보영의 성공은 단지 시작일 뿐이다. 그녀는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충격적인 국제 분석가들의 반응은 박보영의 성공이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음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